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어, 적은 아니네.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음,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반드시 보호하겠음.
아, 근데 스카이 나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음. 갈기면 되니까.
어, 갈기로 갈기면 되잖아.
음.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어, 보호막 생겼다.
아, 슈발.
적병력 접근 중.
어, 프로토스야.
방어 필요함. 적 프로토스 발견.
프로토스면 괜찮나? <clears throat> 응?
조합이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다 세우면은 가죽 밟을 공간이 없어.
야, 이거 다 부셨다.
음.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추출자는 베스핀 간헐천 위에서 변이해야 합니다.
추적자랑 같이 왔는데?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그와 프로토스 유전자 모두 진임. 조사해야 함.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개꿀.
아, 가파투로 좋은데?
응?
가파투로 좋아.
아, 좋았어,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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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임.
좋았어, 좋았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카이냐? 지상이냐?
지상인 것 같아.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애가 좀 그걸 좋아해.
응?
칼퇴근을 좀 좋아해.
아, 칼팅을 좀 좋아해?
음.
아, 네 개나 나와?
아, 이쪽에 온다. 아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이 개새끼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야, 메카닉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그냥 공중도 나온다는 얘기?
그럴 수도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고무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료 진행 중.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이 적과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내가 없앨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이제 남은 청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저 천연석도 그냥 내가 없앨까?
아니, 내가 여유가 되면은 내가 할게.
와, 씨.
혼종이 느껴집니다.
위협 감지. 군단은 맞서 싸울 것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다수의 독성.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아, 심심해.
심심해?
어,
심심해?
어, 나 저거 부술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심심할 새가 있어?
동맹이 전투 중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심심할 새가 어떻게 있지?
동맹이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적 약화됨. 승리는 우리 것임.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아, 심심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야, 심심하면 이거나 부숴.
치유 준비 완료.
어?
심심할 저거 부숴.
아, 돈도 넘치는데 부술 필요 없는데.
야, 너 처음 했을 때랑 좀 뭔가 많이 달라졌다, 너.
아, 심심해.
내가 사원 못 부시냐?
너 뚝배기 깨트려도 되냐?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좀 어디야?
위험한 생명체 박멸하는 것이 좋음.
진화 완료.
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로 와. 야!
재생 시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저 새끼 틈새 시장 노리네. 이 새끼 틈새 시장 노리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틈새 시장 노린 자에게 벌을 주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배치해야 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올, 올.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심심해. 보호막을 부술 필요가 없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전투 중입니다.
오.
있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나에게 더 기쁨을 줘.
너 뭔가 처음 했을 때는 좀 많이 그게 다르다.
어?
처음에는 막 안 된다 이거 못 깬다고 막 좀 했던 애가 누구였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적의 공격, 무리수, 비효율적, 시간 낭비임.
되겠어. 너무 심심해서 안 되겠어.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심심하지 않겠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어, 심심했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빈집털이, 이 새끼들아. 이 빈집털이 범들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양심 없는 빈집털이 범들아.
저그가 적병력을 물리칠 것임.
야, 안돼, 안돼, 안돼.
빈집털이도 적당히 해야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야, 99개 봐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여기 봐봐. 여기 30초? 30초 남았어. 나 자원이 없어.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야, 방금 돈 많다는 새끼 찾습니다.
시작.
어?
병력을 치유하겠음.
방금 돈 많다고 했던 새끼 찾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야, 빨리, 빨리. 아이고, 이 새끼야. 내 집 날라간다, 이 새끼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집 날라가는 게 사원 날라가는 거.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한 번에 깼는데.
아, 내 집 날라가서 상처받음.
자, 지금까지.
아, 내 치.
<laughs> 자, 이게 몇 주차냐? 아씨, 몇 주차인지 안 해놓고 있었는데. 자, 돌연변이 플레이 한 세 번째 방송이었고요.
아, 한 번 했겠다, 그래도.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가라가 답이었네. 자가라가 시원.